구약성경 열왕기상 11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 아멘. 여러분 앉으셔도 됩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을 같이 따라합니다. 빠른 속도가 아니라 바른 방향입니다. 제가 서산에 있을 때 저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지만 이제 교역자 이제 전체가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이렇게 어디를 갔다 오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가는 길에 있었던 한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다고 하면서 갔다 오신 분들이 저한테 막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무슨 내용이었냐면은 당시에 이제 춘천을 향해서 가는 길이었는데 가평을 향해서 가는 길이었는데 가평을 가는 길에 서산에서 가다 보면 이제 천안 근처를 가게 되거든요. 그때 점심때가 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천안을 지나가는 길에 병천순대가 유명하니까 병천순대를 이렇게 찍었던 거죠. 아, 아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길에 안양 이렇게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가는 길에 점심시간이 되니까 이제 병천순대에서 밥을 먹자 이렇게 담임 목사님이 말씀을 하신 거고, 그래서 운전하던 부교역자와 그 옆에 조수석에 앉아 있었던 분이 이렇게 내비를 찍어갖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병천순대가 사실 주변에 많잖아요. 고속도로에서 조금만 근처에 나가 보면은 워낙 체인점들이 많으니까.
그런데 20분을 가도 30분을 가도 1시간을 가도 도착을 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이렇게 계시던 담임 목사님이, 아니 병천순대가 왜 이렇게 멀어? 얼마나 걸려? 그랬더니, 아 목사님 한 30분만 더 가면 됩니다. 알고 보니까 병천순대 본점을 찍었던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가는 길에서 천안으로 이렇게 돌아갔고, 그 앞에 있었던 두 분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병천순대 본점을 찍고 뭐에 홀린 듯이 그렇게 가갖고, 이 도착해야 되는 시간도 있는데 병천순대 천안 본점에 갔다가 이미 그 근처까지 가갖고 거기서 밥을 먹고, 그리고 이제 막 불이 나게 이렇게 가게 되었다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부교역자 입장에서는 그게 사실 되게 얼마나 또 이게 쫄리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도착해야 되는 시간이 있는데 목적지에. 그러다 보니까 막 그때 막 분위기가 좋지 않게 막 정신없이 달리면서 이렇게 목적지에 갔다 왔더라, 그런 쫄깃쫄깃한 일이 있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갔다 왔던 목사님들이 저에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나중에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들 바로 그겁니다. 아무리 속력을 빨리 해도요, 아무리 속도가 빨라도요, 방향이 다르면요, 중요한 일이 중요하지가 않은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그렇더라고요. 아무리 속력을 빨리 가더라도 우리가 부산을 가야 되는데 반대로 강원도를 향해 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목적지와 더 멀어질 뿐인 거예요. 아무리 속력을 빨리 해서 200km로 150km로 달려도 빠르게 달리면 달릴수록 방향이 달라버리면은 그 속도는 오히려 우리를 멀어지게 만드는 일이 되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요, 바로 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묻습니다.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 누구였죠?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사람 누구였죠? 솔로몬이에요. 솔로몬. 그런데 여러분, 솔로몬의 인생에는요, 명과 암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죠? 빛과 어둠이, 그림자가 공존한다는 사실을 아시죠? 여러분, 솔로몬의 인생의 전반부는요, 우리가 아는 그 위대한 지혜의 왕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지었고요, 왕궁을 지었어요. 그리고 아버지 다윗이 닦아놓은 그 토대 위에 가장 강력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대한 나라를 세웠던 왕이 바로 솔로몬이었습니다. 이게 솔로몬 인생의 전반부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솔로몬 인생의 후반부는 어땠는지 아세요? 솔로몬 인생의 후반부는요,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우상숭배였어요. 우상숭배. 솔로몬 인생의 후반부가, 그 위대한 왕의 후반부가 그냥 우상숭배였다고요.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오늘 그 증거를요, 4절에서 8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절부터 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 솔로몬의 후궁과 정실 부인을 합쳐서 총 몇 명이었죠? 우리가 오늘 읽었을 때 무려 1000명, 도합 1000명. 솔로몬의 후궁을 합쳐서 1000명이었다고요. 3000 궁녀 못지않은, 이게 바로 솔로몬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들이요, 이방 여인들이 매우 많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방 여인들은요, 그냥 여인이 아니라 이방의 공주들이었어요. 공주들. 그럼 이 이방의 공주들은요, 들어올 때 무엇을 가지고 들어왔냐면 그 나라의 우상들을 가지고 들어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 이방 여인들로 인하여서 솔로몬의 후반부는요, 우상숭배자 솔로몬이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죄라는 걸 솔로몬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그런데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솔로몬이 이렇게 우상숭배자가 되고 말았을까요? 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말았을까요? 아무리 봐도 이스라엘 경내에는 예쁜 여자가, 이방 여인만큼 예쁜 여자가 없어서? 아니요. 그리고 이스라엘에 얼마나 많은 여인들이 있었겠어요. 그 중에 솔로몬 눈에 드는 여인이 왜 없었겠어요? 솔로몬이 바보도 아니고 왜 이방 여인, 이방 공주들과 우상숭배의 위험이 있는 걸 알면서도 혼인했을까요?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지혜의 왕 솔로몬이잖아요. 철저한 계산 아래 이뤄진 일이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건요, 그냥 단순한 혼인이 아니라 정략 결혼이었어요. 혼인을 통해서 국가 상호 간에 무역협정을 맺었던 거예요. 오늘날로 따져서 FTA 이거를요, 그때 당시에는요, 지금도 그렇지만 왕가 간의 결혼을 통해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나라가 이 나라의 공주를 받아들임으로 이 나라와 함께 무역협정을 맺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상호 안보조약을 맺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방 공주들을 솔로몬이 그렇게나 많이 받아들였던 이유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 때 최고의 강대함을 이루게 돼요. 최고의 중개무역 국가를 지위에 오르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이스라엘이 누린 번영을요, 열왕기상 10장 27절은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은이 뭐와 같이 흔해요? 그러니까 그때 이스라엘은요, 조금 과장법이겠지만 돌보다 은이 흔할 정도의, 뽕나무보다 그 귀중한 백향목이 흔할 정도의 그런 이 호화스러운 시대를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잘 와닿진 않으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바꿔 말하면요, 오늘로 바꿔 말하면요, 집마다 자가용이 벤츠인 거예요. 별로 놀라지 않는 이유는 다 벤츠 타고 다니셔서 그러신 거죠? 집마다 자가용이 벤츠인 거예요. 그리고 각자 통장에 예치금이 적어도 1억은 있는. 별로 놀라지 않는 이유는 나는 5억 있는데 지금. <laughs> 그 정도 되는 시대가 바로 솔로몬이 살던 시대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앞만 봐도 우리가 시대를 잘못 타고난 것 같아요. 솔로몬 때 태어났으면, <laughs> 이스라엘에서 태어났으면 적어도 벤츠 타고 다녔는데. 여러분, 무슨 말이면요, 결국 이방 공주와의 그 결혼은요, 솔로몬이 계산한 대로 이스라엘을 가장 빠른 속도로 고대 근동의 가장 강력한 나라가 되게 해주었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계산한 그대로. 그런데 여러분, 명과 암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솔로몬 시대의 그 부유함에 이 암은 뭐냐면요, 그림자는 뭐냐면요, 그들이 그냥 온 게 아니라 이방 공주들이 들어올 때 무엇을 가지고 들어왔다고요? 우상들을 가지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우상들을 통해서 전체 나라가 우상 숭배의 자리에 들어서게 되고 만 것입니다. 이 일이 결국 이스라엘을 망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 이후에 이스라엘 역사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솔로몬 왕 때까지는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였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솔로몬의 아들 이름이 뭐죠? 르호보암. 우리 시은이가 맞췄어요. 이 르호보암. 근데 이 르호보암 때 이스라엘이 어떻게 돼요? 남과 북으로 갈라져 버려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라가 분열되고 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솔로몬의 다음 때에 있었던 일이에요. 왜 이 일이 허락되었을까요? 무엇 때문에? 솔로몬의 우상 숭배 때문에 이 일이 시작되고 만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러고 250년을 지나갔고 300년이 채 되지 않아서 이 북이스라엘은요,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말아요. 무엇 때문에요? 이 솔로몬의 우상 숭배로부터 시작된 일이에요. 남유다도요, 얼마 버티지 않고 150년 좀 더 버티고 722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말아요. 남북 이스라엘이 다 멸망당하고 마는 거예요. 근데 이 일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다고요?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과 허용한 우상 숭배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건요, 이 솔로몬의 우상숭배였어요. 솔로몬이 가지고 들어왔던 빠른 속도로 국력을 신장시키기 위해 선택했던 그 우상숭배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은 망하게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솔로몬 때에는 가장 잘 사는 나라를 이루었지만 결국 그 빠른 속도가 결국은 이 나라를, 이 이스라엘을 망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요, 오늘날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이 이 솔로몬 때의 이스라엘과 닮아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요, 6.25의 폐허 속에서 불과 반세기 만에 이 지금의 엄청난 번영을 이루었어요. 세상은요, 이걸 기적이라고 말해요. 한강의 기적이라고 부르잖아요. 인류 역사상 사실은요, 못 사는 나라가 한순간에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된 거? 사실은요, 이런 유래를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저는 1981년생이거든요. 그런데요, 저의 머릿속 기억 속에 깡통 들고 집집마저 다니는 그 이 거지의 모습 거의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런데 1970년대를 살아간 저보다 한 5년, 10년 윗세대들, 불과 10년 차인데도 그분들의 기억 속에는요, 이 깡통 들고 다니는 거지가 기억날 거예요. 그분들보다 10년 더 일찍인 60년대 분들은요, 전쟁의 폐허를 겨우 막 재건하며 살던 그 시절이었어요. 보릿고개가 있던 그 시절. 저보다 불과 20년 위의 세대들이요. 무슨 말이냐면요, 10년, 10년 사이에 이 나라는요, 어마어마한 발전을 이루기 시작했다고요. 1990년생들은요, 이해할 수도 없는 이야기들이잖아요. 보릿고개? 저는 그나마 감이라도 와요. 깡통 든 거지? 저는 그래도 흐릿하게 기억이라도 해요. 근데 우리 1990년생은요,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1990년생들은요, 이거 이해 못할 거예요. 수세식 화장실, 예? 물로 이렇게 쑥 내려가고 푸세식 기억하지 못할 거예요, 거의. 2000년생들은요, 아예 이해도 못할 거예요. 근데 저 때만 해도 그것이 기억나는 것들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변화와 번영이 불과 반세기 만에 빠른 속도로 우리나라 가운데 이루어진 겁니다. 그런데 그 기간 중에 우리나라를 감싸고 있는 시대 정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잘 살 수만 있다면 뭐든지 오케이라는 시대 정신이 있었어요. 잘 살 수만 있다면, 잘 살 수만 있다면, 돈 벌 수만 있다면 뭐든지 오케이, 뭐든지 괜찮아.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라가 잘 살 수만 있다면 하나님이 금하신 이방 여인과의 혼인도 서슴지 않았던 솔로몬의 선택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 결과 솔로몬 때 이스라엘이 가장 큰 번영을 이루었던 것처럼 전 세계가 우리나라를 부러워하는 번영을 지금 이 나라도 이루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전 세계가 우리나라를 부러워하고 있는 거 아세요?
전 세계가 우리나라를 부러워한다니까요. 어딜 가도 대한민국 하면요, 예전에 90년대 뭐 이때만 해도요, 제가 이런 얘기 참 많이 들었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을 이해를 못해요. 코리아를 잘 몰라요. 세계에 나가보면. 그래서 야판 저들 재팬이냐고, 일본 사람이냐고, 아니면 Chinese냐고, 한국을 몰랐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오히려 야판, 우리 일본 사람보다 중국 사람보다 코리아라고 하면은 더 코리아냐고 하면서 막 그렇게 해주는 이 시대가 되어버렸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 시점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주목해야 될 것이 뭐냐면, 솔로몬 때 시작되었던 국가 패망의 길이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빠른 속도를 위해서 무시된 방향이 이제는 나라가 갈 길을 잃어버리는 처지에 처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국가 소멸 위기 1위 국가인 거 아시죠? 들어보셨죠? 지금 5천만 인구를 찍었다가 지금 이미 4,800만이 되었어요. 근데 기하급수적으로 이 인구 밀도가 내려가게 될 거예요. 왜냐면요, 역사 가운데 출생률이요 0.8 이하로 떨어진 나라를, 유례를 찾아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정말 심각한 일이에요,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심각한 일이에요. 소도시 하나가 매년 사라지고 있어요, 지금. 게다가 지금 우리 어린 아이들 이 초등학교를 보잖아요. 성비가요, 지금 불균형을 이뤄갖고요. 지금 볼 때 58대 42 정도 된대요. 60대 40 정도 되는 거예요. 남자가 많아요. 출산을 할 수 있는 여성의 비율이 40%대고 남자들이 더 많아요. 제가 시윤이 샤론이한테 물어보니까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반에서 비율이 그렇더라고요. 남아선호 사상의 영향인지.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이라니까요. 출생률도 0.7 이하로 떨어져 가고 있는데 게다가 남자가 더 많은. 그리고 여러분, 빠른 속도를 위해 무시된 여러 방향으로 인해서 곳곳에서 막 경고음이 울리고 있어요. 정치, 경제, 가정, 문화, 사회 곳곳에 경고음이 울리고 있는데 어디서부터 손을 써야 되는지도 몰라요. 여러분, 이게 바로 지금 우리나라가 처하고 있는 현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무질서의 반세기 속에서, 방향을 잃어버린 이 반세기 속에서 교회는 무엇을 했을까요?
많은 외국의 크리스찬들이요, 우리나라가 이룬 놀라운 번영의 원동력을 기도의 힘이라고 얘기해요. 한강의 기적의 원동력은 기도에 있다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실제로 이 나라가 번영했던 70년대부터 90년대까지는요, 대한민국 교회의 최전성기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안타깝지만 이 나라의 교회가 빠른 속도를 선택하느라 바른 방향을 놓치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어느 날 목사님들이랑 대화를 나누는데 한 목사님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회 이제 대출을 받으려고 하는데 대출 받으려고 했더니 너무 까다롭더래요. 이 대출 심사가, 조건들이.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만 교회이니까 가장 까다롭다고 은행에서 그렇게 답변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새 은행 대출 받기 가장 어려운 곳이요, 가장 어려운 기관이요, 교회라는 거예요. 그럼 왜 교회가 가장 대출 받기 어려운지 아세요? 왜냐면요, 이 70년대에서 90년대에 이르기까지 교회가 황금기를 구가했던 그 시절에 교회에서 이야기되는 정설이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교회 건축하면 부흥한다라는 거였어요. 실제로 교회 건축하면 부흥하는 시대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교회 건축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기 위해서 대출을 받기 위한 관련 서류들을 교회들이 조작했던 거예요. 정직을 이야기해야 되는 교회가 서류들을 거짓으로 꾸몄던 거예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요, 은행에서 가장 기피하고 철저하게 심사하는 대상이 교회가 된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교회가 방향을 잃어버린 거예요. 빠른 속도에 함몰되어서 부흥을 위해서 바른 방향을 놓치고 만 거예요. 어쩌면 이런 목회자들이 교회를 이렇게 만든지 모르겠어요. 평소에 인격과 삶이 어떻든 간에 강단에서 비춰진 모습만 목회자다우면 돼. 설교만 잘하면 돼. 교인 숫자와 헌금만 늘어나면 돼. 이런 목회자들의 모습 때문에 이런 목회자 밑에서는요, 이런 성도들이 양산되고 말았을 거예요. 6일은 믿지 않는 채 그냥 똑같이 살다가 일요일 하루만 교회에 나오는 선데이 크리스찬 일명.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가 이웃 교회를 내 몸처럼 사랑하고 있나요? 그냥 이웃마저, 이웃도 아니고 같은 형제된 교회를, 주변 교회를 그렇게 교회들이 사랑하고 있나요?
전에 한번 동양동에 있을 때 4단지가 이제 입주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일찍 전도팀과 함께 이 입주, 이제 사전 입주하는 그 날에 이렇게 천막을 가지고 갔어요. 근데 갔는데요, 저희가 이미 하기 전에 몇 교회가 왔어요. 그런데 두 교회가 싸우고 있더라고요. 왜 싸우냐면요, 입구에서 더 가까운 자리 차지하겠다고. 우리가 먼저 천막 쳤다, 우리가 먼저 이거 놨다. 그리고 두 교회가 거기서 막 싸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전도하려고 천막이랑 다 들고 갔다가 우리 오늘은 전도하지 말고 그냥 돌아갑시다 하고 그때 그냥 돌아왔어요. 그 상태에서 우리 교회까지 전도할래야 할 수가 없어서 돌아왔어요. 여러분, 무엇 하려고 그 자리에 그렇게 일찍 나아간 걸까요? 여러분, 교회가 방향을 잃으니까 이 나라의 어떤 기관도 어떤 곳도 방향을 제시해 줄 곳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이 나라의 가장 심각한 위기는요, 교회의 위기예요. 그리고 성도의 위기이고요. 이 땅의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 바른 방향을 보기 원하고 예전에는 보았고, 이 땅의 사람들이요, 성도를 통해서 바르게 사는 삶을 보기 원하는데 예전엔 보았지만 지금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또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정부가요, 이 나라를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없어요. 학교 교육이요, 이 나라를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없어요. 여전히 이 나라를 바꿀 진짜 힘은요, 오직 주님의 교회에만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오늘 제목의 답을 다 말씀드렸어요. 무엇부터 바꿔야 할까요? 우리의 키워드부터 바꿔야 돼요. 빠른 속력에, 빠른 속도에 집중했던 우리의 키워드를 이제는 바른 방향으로 바꿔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에요. 세상은요, 아이, 결과요, 과정이 어떻든 결과만 좋으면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아니요. 하나님은요, 그 과정도 다 지켜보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진짜는요, 과정이 바를 때 좋은 결과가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제 교회는요, 빠른 속도가 아니라 바른 방향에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 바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주일 예배 한 번 나오면 그만이 아니라 매일의 삶에 있어서 말씀과 기도로 인한 정결한 삶을 가르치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 저희 교회가 계속 말씀과 기도를 올려주고 계속 그 예배를 강조하는 줄 아세요?
왜냐면 제가 해보니까 알기 때문이에요. 매일 말씀을 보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저도 무너져 내려요. 목회자라고 해서, 목사라고 해서 그 삶이 보장된 게 절대 아니더라고요. 매일 말씀 가까이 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잖아요? 저요 똑같은 인간이에요. 저 똑같은 사람이 되고 말아요. 그래서 그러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 하나님의 기도 가까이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빠른 속도가 아니라 말씀 가까이, 기도 가까이 매일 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교회가요, 많은 목회자가요, 11조를 강조해요. 왜냐면은 참 제가 담임 목사가 되어보고 나니까 알겠더라고요. 정말 11조 신자가 귀하구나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그러나 11조를 강조하기 이전에 앞서서 먼저 교회가 제공해야 되는 건 무엇이냐면 예배 가운데 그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를 제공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먼저예요. 11조를 강조하기 전에 예배 가운데 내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그 예배를 성도에게 경험할 수 있는 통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 가운데 예배를 통해 그런 은혜가 날마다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크리스찬들이요 구별되어지지 않아서 지금 소금이 맛을 잃어버려갖고 밟혀버리는 시대가 되었어요. 여러분, 소금이 맛을 잃으면 하나님이 그냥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냥 밟혀버린다고요. 왜냐하면 쓸모없는 거예요. 맛을 잃어버렸는데 어디에 쓰겠어요? 근데 오늘날 세상 속의 크리스찬들이요 맛을 잃어버렸다고요. 그래서 밟혀버리고 있다고요. 성공을 위해서라면요 부정부패 앞에 눈을 감고 있어요. 그냥 내 힘으로 이 사회의 시스템이 바뀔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때 그 자리를 그냥 피해버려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는 뭐냐면 비록 진급이 늦더라도, 비록 이 일에 내가 정직함으로 나아간다면 내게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정도를 걸을 줄 아는 거룩한 성도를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바른 방향을 제시해 주셨던 그때에는 이런 성도들이 사회 가운데 많았기 때문에 소금이 소금의 맛을 냈기 때문에 세상이 그 거룩한 농도를 유지할 수 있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요 정신 차려야 돼요. 부흥이라는 빠른 속도를 위해서 지금까지 무시되어 왔던 사랑을 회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용서를 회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연합을 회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정결함이라는 성결을 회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요 빠른 속도가 아니라 바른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정직한 크리스찬이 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 일이 바로 오늘 우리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이고 교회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지난 한 주를 살면서 여러분의 삶에 있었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무엇이었나요?
상승하기 위한 속력이었나요? 아니면 바른 방향이셨나요? 여러분은 세상 속에서 맛을 유지한 소금이 되셨나요? 아니면 맛을 잃은 소금이 되셨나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역사는요, 돌고 돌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역사를 통해, 특별히 성경에 기록된 역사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미래의 교훈을 읽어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솔로몬의 시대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한 교훈은 빠른 속도가 아니라 바른 방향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진리를 우리의 마음에 분명하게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마음을 새긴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교회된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이 다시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습니다. 우리 아까 우리 날 채워주소서 우리 찬양할게요.